이것은 분양 입양 확인서입니다. 저희가 동물보호센터에 구조한 동물을 공고하고 또는 공고된 친구들을 입양하고 나면 이런 분양 입양 확인서를 주세요. 현재 참참이는 사실 포항공대 학생들이 기르던 고양이인지 아니면 정말 주인을 잃어버린 고양이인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공고기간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참참이 중성화를 위해서는 일단은 저희가 분양 확인서를 작성하여서 입양 확인서를 작성하여서 중성화를 할 수 있는 방향이 있다고 하네요. 만약에 이 입양 확인서를 작성하지 않는다면 지금 참참이는 시의 소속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저희가 어떠한 의료행위도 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일단 금요일에 가서 분양 입양 확인서를 작성하고 왔는데, 이 확인서는 작성한 날로부터 4개월간 효력을 발생하며 그 지역의 동물병원에는 거의 저희 포항에는 한 곳을 빼고는 모두 다 가능하다고 하네요. 어떤 의료행위를 하던 10만원 상당에서는 의료행위에 대한 지원을 시로부터 받을 수가 있대요. 저희가 어떤 서류를 작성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동물병원에 가져다 주면 동물병원에서 시에 서류를 작성해서 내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 번에 만약에 저희가 예방접종을 했다, 3만 원을 사용했어요. 그러면 나머지는 남아있는 게 아니고 그냥 함께 소멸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한 번에 의료적 행위를 하실 때에 10만 원을 모두 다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하시네요. 오늘 도깨비 선생님이 하도 이 분양 입양 확인서를 가지고 오라고 하셔서 가지고 가는데, 그렇게 되면 참참이도 중성화와 항체검사, 바이러스 검사, 그리고 동물 인식 칩 등 모든 의료 행위를 하고 나서 전체 금액에서 10만 원은 시에서 지원을 받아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이런 사실을 처음 알게 되어서 또 많은 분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도 TNR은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이 부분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아서 시의 예산이 언제나 항상 좀 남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혹시나 포인핸드나 또는 유기동물센터에서 동물들을 입양하실 때에는 꼭 이 부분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참참이하고 시루 중성화 다녀오겠습니다.
Knock, knock. Peekaboo.
오, 우리 뚜리. 유채, 뭐 하고 있어, 봄이? <laughs> 지금 저희 시루하고 참참이는 오빠 방에, 형아 방에 있어요. 왜냐면 오늘 중성화 날이라서 금식은 물론 또 물도 마시지 못하는 시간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참참이하고 시루는 오빠 형아 방에 두고 다른 친구들은 물과 밥을 먹을 수 있도록 했죠. 저희 시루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울고 불고 난리가 났어요. <laughs> 시루야. 시루야 어떡해. 알았어. 친구들 밥 한 번씩 먹고 나면 엄마가 밥그릇 치우고 우리 시루 꺼내줄게. 시루는 나오고 싶어서 지금 <laughs> 너무 속이 상해요. 시루야, 조금만 기다려줘. 지금 친구들 밥 먹고 물 좀 먹고 우리 시루 꺼내줄게. 다묘 가정에서 중성화를 할 때면 이게 문제예요. 다른 친구들은 밥을 먹어야 되는데 정작 중성화를 하는 친구는 밥을 먹으면 안 되니까요. <laughs> 시루야, 조금만 참아. 참참이는 얌전하게 있어요, 지금. 참참이는 중성화하는 걸 알까, 시루야? 시루야, 시루는 중성화하는 거 알아? <laughs> 속상했어. 엄청 많이 속상했어요. 엄마가 갑자기 참참이랑 같이 방에 넣어뒀으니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어요. 엄마 꺼내주세요. 왜 엄마 꺼내주지 않는 거예요? <laughs> 알았어. 시루 조금만 기다려. 친구들이 이제 밥 다 먹었어. 이제 밥 다 먹고 나면 밥 치우고 꺼내줄게. 어이구, 우리 시루 적극적인 시루. 조금만 참아. 응? <laughs> 얘들아, 밥 다 먹었어? 엄마 정리해도 돼요? 이제 까망이 마지막 물 먹네. 까망이 물 먹어. 까망이 물 먹고 나면 엄마 정리 좀 하자. 이제 시루 내보내줘야지, 그치? 까망이 물 먹어요. 노아는 밥 좀 먹었어? 노아, 우리 노아 밥 좀 먹었어? 응? <laughs> 우리 아당이는 밥하고 물 먹었다? 이제 치울 거야. 10시에 친구들 병원 갈 때 다시 꺼내줄게. 밥하고 물하고 줄게. 조금만 참자. 응? 이쁜이들. 까꿍 띠루. <laughs> 띠루 중성화하러 갑니다. <laughs> 우리 까꿍 참참. 참참이도 중성화하러 가자. 오늘 날씨가 조금 싸늘해서 핫팩하고 또 담요로 싸서 이제 중성화하러 다녀오겠습니다. 노아야, 친구들 중성화하러 갔다 올게.
노랑이 갔다 올게요. 얘들 빠빠하고 물 있으니까 먹어. 아이고, 우리 봄이가 쭉 뻗었어. 봄아, 친구들 갔다 올게. 달래야, 시루하고 참참이 중성화하고 올게. 뚜디, 어이구 우리 뚜디. 엄마 다녀올게, 뚜다. 유채는 플러리볼 타고 있구나. 유채야, 갔다 올게. 자, 우리 참참이하고 시루 갑시다. <laughs> 귀염둥이들 다녀오겠습니다.
은 제가 깜빡하고 못했고 지금 예, 사실 증상이 없어서 다른 것도 안 해봐도 되는데 예, 일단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진행을 해봤는데 요거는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해서 뭐 복막염이나 또는 뭐 이제 장 쪽으로 보통 이제 좀 많이 문제가 되는데 항체가 살짝은 있었어요.
예, 범백 증상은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으로서는. <laughs> 그래. 예, 예. 예, 다행이다. 예, 예.
이게 시간이 지나서 지금하고는 조금 다른데 처음에 찍어봤을 때 거의 엄청 희미하게 있었거든요.
아, 예. 예.
근데 그렇게 되면 약간의 뭐 조금 뭐 노출된 적은 있었다 정도지 뭐 이게 지금 크게 뭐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닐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선생님.
그리고 요거는 면역결핍 바이러스하고 백혈병 바이러스인데 두 개 다 일단은 음성으로 나왔거든요.
예.
예, 요것도 일단은 걱정은 없고요.
예. 예.
그리고 아까 범백도 뭐 사실 증상이 없어서 지금 검사해도 100% 안 나오실 거예요.
예.
거의 뭐 100%에 가깝게 안 나오실 거고.
예.
이렇게.
참참이가 선생님, 그러면 예방접종을 어떻게 해야 돼? 1월 달에 애들하고 같이 해야 되나요?
아,
아니면 지금 한 번 더 하고?
이게 지금 참참이 항체가 검사거든요.
예, 예.
요쪽 건 시루 거, 요쪽 건 참참이 거.
예.
근데 <coughs> 말씀드린 것처럼 4개 중에 제일 위에 거를 기준으로 얘보다 진한지 연한지를 보시면 되는데 요것도 지금 조금 차이가 나죠.
예.
네.
예.
요거보다 요것도 진하고 요것도 진하죠.
예, 예.
그럼 요게 보통 3점으로 오는데 요거는 4점, 5점 정도.
예.
그리고 요거는 지금 한 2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요게 위에 게 파보고 허피스고 칼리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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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칼리시는 엄청 항체가 잘 형성되어 있고요.
예.
지금 파보 같은 경우에도 일단 기준점보다 높기 때문에 실험을 할 필요가 없고요.
예. 예, 예.
참참이도 뭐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허피스는 나중에 한 번 정도는 더 해보시는 거는 네,
예술 약간 이렇게 뭐랄까 코가 막혀서 킁 하는 그런 기침을 조금씩 해요, 선생님.
그건 뭐 그냥 기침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뭐 지금 굳이 하신다 그러면 한 번 정도는 더 해보시는 건 의미가 있고요.
괜찮을까, 선생님? 예. 예.
실험은 뭐 굳이 지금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럼 만약 참참이는 지금 그럼 다음 주쯤이나 와서 한번, 예, 와서, 예, 예.
예, 실밥 풀 때쯤 뭐 와서, 아, 실밥을 풀 필요가 없구나. 그럼 일주일 정도 뒤에 와서 그냥 술부 확인도 하고 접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실험은 뭐 할 거 없고요.
그렇게 하고 치료는 할 거 없고. 오늘 수술비를 70만 원 잡았거든요, 사실은.
원 안 나오는데 근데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너무 작게 잡으시면 제가 그만큼은 더 드릴 거니까 <laughs> 선생님 알아서 하세요. 전 70에서 75만 원 생각했거든요. 오늘 수술비를.
아니죠. 저희 근데 원래 수컷 고양이 수술비 자체가 20만 원 검사비 해서 20만 원인데
그래도 선생님 항체 검사하고 얘네 인식칩도 했죠. 바이러스 검사했죠. 선생님 다 치셔야죠. 이러시면 진짜 병원이 운영이 안 되십니다.
20, 20에 10만 원.
그때 예, 저희 봄이도 중성화하고 항체 검사 바이러스 했을 때 제가 35만 원 잡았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선생님이 너무 적게 잡으셔서 제가
아니 지금 원래 보호자한테 할인 하나도 안 해드리고 나가도 지금 한 60 정도밖에 안 나가요.
예,
이게 70이 나오지가 않아요 지금.
이럴 줄 알았어요. 이럴 줄 알았어요. 이러시면 안 돼요, 선생님.
아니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지금 등록 두 마리에서 20만 원씩 들어가시고 40만 원 들어가고 항체 검사 두 마리에서 5만 원씩 하면 10만 원 들어가시고 50만 원 거기다 동물 등록 33,000원씩 하면 56만 6천 원.
너무 싸, 선생님.
여기에 뭐 이제 아까 그 추가적인 뭐 검사들 해서 한 딱 60 정도 나오세요.
예, 검사도 하고 다.
<laughs>
진짜 선생님 이러시면 선생님
70이 안 나와요. 그냥 안 나오는 걸 저희가.
병원이 너무 검사비가 너무 저렴해요, 선생님 진짜.
네.
다른 병원들에 비해서 진짜 너무 저렴하시니까 이 동네에선 조금 더 부르셔도 안 돼요, 선생님.
네.
앞으로는 좀 고려해 보십시오.
아 그래요. 이 동네 아 그때 뭐 예.
진짜. 안 그래도 다른 분들도 수술하시고 다 너무 저렴하게 해주셨다고 다들 그러시거든요, 진짜.
네. 그래. 예. 이거.
어이구, 우리 참참이. 참참이도 잘 어울리네. <laughs> 우리 참참이 제장양이. 응? 우리 참참이 너무 잘 어울리네. 응? 참참이는 한번 보자. 우리 참참이 얼굴 한번 보자. 오늘 고생하신 우리 참참이. 참참이는 이제 중성화를 했어요. 아이고 예뻐 우리 참참이. 우리 참참이. <laughs> 예쁜 얼굴 남겨야지 참참아. 응? 투명 넥카라 하기 전에 이거 하고 남기자. 우리 참참이 중성화했습니다. 보자 이쁘니. 어이구 대장령이요. 울었어. 응? 우리 참참이 울었어? 응? 많이 울었어 병원에서? 응? 참참아 병원에서 울었어. 응? <laughs> 참참이 오늘은 형아 방에 있자. 엄마가 맛있는 간식 갖다 줄게. 우리 참참이, 간식 <laughs> 맛있는 거 갖다 준다니까. <laughs> 너 알아듣는 거야? 응? 참참아, 맛있는 간식 가져올게. 참참이 좋아하는 참치 가져올게. 그래. 어이구, 밥도 집에 오자마자 밥도 잘 먹고. 엄마 간식 가져올게. 참참이 좀 기다려. 어구 예뻐. 실수하지 말자. 응? 띠루 고생했어요. 어이구, 이걸 다 이렇게 했어. 우리 띠루 오늘 중성화하고 왔어요. 띠루. 엄마 보자. <laughs> 다시 들어가려고. 띠루야, 거기 다시 들어갈 거야? 응? 아이고 속상해 우리 띠루. 아유, 숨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정리할 거야. 시루야 괜찮아. <laughs> 시루야 답답해. 응? 엄마 이거 비켜줄게. 우리 시루 비켜줄게요. 응? 우리 띠루 너무 예쁜 시루 됐어요. 응? 띠루 엄마 한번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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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내려가네 우리 시루. 아이고 예뻐 우리 시루. 시루 중성화하고 왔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루 밥 좀 먹자. 시루야 밥 먹으러 가자. 시루 맛있는 간식 줄게 엄마가. 가자 가자 우리 시루. 우리 띠루 엄마 얼굴 한번 보자. 고생한 우리 시루 한번 보자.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 시루. <laughs> 시루 좀 보세요. <laughs> 우리 시루 너무 예뻐. 고생했습니다 우리 시루. 시루야, 넥카라하고 시루 몸이 똑같아. 응? 시루 어디 가는 거야? 꼬미 누나한테 인사하러 가는 거야.
응?
꼬미 누나!
<laughs> 귀여워.
<laughs> 거꾸로 가기 연습해 지금. <laughs> 넥카라한 친구들은 다 저러죠? 유채야, 시루 왔어. 띠루 고생했어요. <laughs> 시루 알았어. 이제 밥 좀 먹어 시루. 응? 어이구 배고파 또. 역시. 어이구 폭풍흡입. 아우 착해. 시루 많이 먹어. 엄마 맛있는 간식 가져올게. 기다려. 시루. <laughs> 어머 시루 좀 봐. 시루 너무 똑똑하지 않아? 시루야 안 돼. 그러면 안 돼. 시루야 그러면 안 돼. 시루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시루야. 시루야 이렇게 하면 목에 껴서 안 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시루야. 응? 지금 이게 네 목에 그렇게 그거 하진 않아. 시루야. 응? 싫어. 어머나 우리 시루.
야, 너 너무 똑똑이 아니야? 시루야. 그렇게 하면 목 아야 해, 시루야. 시루야, 그렇게 하면 목 아야 해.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래, 네가 수술 부위를 안 핥으면 엄마가 괜찮아. 수술 부위 핥으니까 그렇잖아, 시루가. 응? 자꾸 핥아서 그렇잖아, 핥아서. 이만큼 공간이 있어서 괜찮아, 너. 응? 시루야, 조금만 참아. 시루야, 속상해. 응, 알았어. 핥으면 안 돼. 알았어? <laughs> 싫어, 싫대. 아유, 싫대, 싫대. 아이고, 저런, 저런. 시루야. 시루야, 좀. 시루야, 그러지 마. 시루야, 알아, 알아, 알아. 너 힘든 거 아는데 하루만 참자. 시루씨, 시루씨. <laughs> 보통 아니에요, 우리 시루. 우리 시루 보통 아니에요. 아이고, 우리 시루, 시루. 어머, 지민아. 벗었어. 띠루! 이리 와. 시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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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성화하고 와서 캐디 타는 고양이는 시루밖에 없어. 시루야, 도대체 넌 어떤 고양이냐? 우리 시루 중성화하고 왔는데 캐디를 타고 있어요. 네, 캐디 타다가 누웠어.
싫어요.
시루야.
이 싫어.
현실이요? 이 시루 현실이요? 이시루. 이시루? 나 진짜 얘 때문에 못 살아.
이 싫어.
띠루! 너 어떻게 이렇게 하는 짓마다 예뻐? 응? 띠루야. 오고 눈이 둥글? 난 어디? 지금 나는 뭐 하고 있는 거지? 시루야, 거기서 잘 거야? 어? 시루야, 편하게 누웠어? 응? 밑에 누구야? 달래네. 달래 누나네. 달래 엄마네. 응? 시루야, 맛있는 간식 줄게. 우리 시루랑 누나 형아들도 아무도 안 먹었어. 시루 같이 먹는다고. 그래요. <laughs> 어휴야, 이렇게. 어휴, 시루 떨어졌어. 시루 괜찮니? 아이고, 나 우리 시루 때문에 못 살아. 시루 어디가? 띠루 어디가? 거기 못 들어가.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지금은. 아이, 속상하대. 엄청 속상했어. 베란다로 가버릴 거야. 속상해. 아, 스크래치야. 속상해서 스크래치를 할 거야? 속상해. 먹고 싶어.
시루야, 안 돼. 시루야, 모래에 들어가서 뒹굴면 안 돼. 시루야, 이리 와. 착해. 착해. 들어와, 들어와. 그래, 들어와, 들어와. 우리 시루 들어오지. 아유, 엄마를 피해서 저기 구석에 갈 거야? 응? 올라와. 우리 시루, 모래 좀 채워주고 간식 줄게. 기다려.